당신은 지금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진짜 자유를 느끼고 계신가요? 아니면 눈에 보이지 않는 통제와 조종 아래에서 영적으로 마비된 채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 질문은 단순한 도발이 아닙니다. 수많은 성도들이, 심지어는 진리를 갈망하는 신실한 이들조차도 겉으로는 거룩하고 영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종과 조작으로 가득한 구조 안에 갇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점은 이런 영적 조종이 대부분 성경 구절이나 은혜, 권위, 질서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조종은 사탄의 전략 중 하나입니다. 에덴 동산에서조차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비틀어 하와를 유혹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방식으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의 영혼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일부 교회는 성도들의 두려움을 이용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 저주를 받는다. 지도자의 권위에 불순종하면 영적 보호를 잃는다는 식의 말로 사람들을 묶어버립니다. 이는 은혜의 복음을 정반대로 오용하는 방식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고 말하지만 이들은 두려움으로 사람을 통제하려 합니다. 마치 당신이 그 교회, 그 지도자에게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보호 밖으로 밀려나는 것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이것은 단순한 잘못된 가르침이 아니라 정교하게 짜여진 영적 조작입니다. 하나님의 음성보다 인간 지도자의 목소리가 더 무겁게 들리게 만든다면 이미 조종은 시작된 것입니다. 둘째로 자아를 부정하게 만드는 전략이 있습니다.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 안에는 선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라는 말을 반복적으로 듣다 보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존재로서의 가치와 존엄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회개와 겸손은 분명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자기 부정과 영적 무력감으로 이어진다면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메시지입니다. 로마서 8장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런데도 어떤 교회는 당신을 죄책감에 계속 묶어두고 자신을 스스로 무가치하게 여기게 만듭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영적 공허감은 자연스럽게 교회나 리더에게 더욱 의존하게 만들고 그것은 곧 영적 종속의 고리가 됩니다. 셋째는 공동체 안에서의 고립입니다. 당신이 외부 사람들과 교류하거나 다른 교회의 예배나 말씀을 듣는 것조차 금기시되거나 은근히 경계된다면 그것은 건강한 영적 공동체가 아닙니다. 교회는 감옥이 아니라 가족이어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우리만이 진리의 통로다, 세상 교회는 다 타락했다는 식으로 외부와의 단절을 정당화합니다.
이는 명백한 영적 조종입니다. 진리는 스스로를 증명합니다. 감추고 통제하지 않아도 빛은 어둠 가운데서 드러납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는 다른 시각, 다른 해석, 다른 목소리를 듣는 것 자체를 영적으로 위험하다고 말하며 차단하려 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도는 점점 더 좁은 틀 안에서 생각하게 되고 결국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상태로 길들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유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갈라디아서 5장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그리고 넷째는 은사를 조작하는 방식입니다. 성령의 은사와 영적 체험은 교회에서 매우 중요하지만 이것이 잘못된 방식으로 조작될 경우 성도는 진짜 성령의 역사와 인간의 감정을 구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감정적으로 격양된 상태에서 성령님이 지금 역사하신다는 식의 분위기를 반복적으로 조성하거나 리더가 특정한 방언이나 예언을 강요하면서 성도의 영적 정체성을 만들어가면 그것은 조작입니다. 은사는 나누는 것이지 강요하거나 흉내내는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2장은 성령이 각 사람에게 각각 뜻대로 나누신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교회는 그 은사의 형태와 표현 방식까지도 통제하면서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영적으로 덜 성숙한 자로 취급합니다. 이렇게 되면 성도는 자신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실제 음성과 인도를 신뢰하지 못하고 리더나 공동체의 틀에 맞추려는 강박 속에 스스로를 억누르게 됩니다. 이것은 영적 성장이라기보다 영적 균형 감각을 마비시키는 위험한 조종입니다. 이 네 가지 방식은 서로 다른 듯 보이지만 결국 하나의 공통된 목적을 가집니다. 바로 당신의 영적 자율성과 분별력을 빼앗아 교회 시스템이나 리더십, 구조 안에 종속시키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잘못된 사역 방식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보다 교회를 더 높이는 우상숭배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한 분 하나님 외에 어떤 인간이나 구조에도 절대 복종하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순종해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지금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당신이 혹시 이러한 조종의 징후 속에 있었다면 주저하지 말고 분별하십시오. 성경을 기준 삼아 판단하고 성령의 인도를 구하며 진리를 향해 나아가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두려움과 정죄가 아닌 자유와 생명으로 부르심을 받은 존재입니다. 성도들을 조종하는 5가지 전략 중에서 특히 교묘한 것은 당신의 헌신을 평가 기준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자주 교회에 나오고 얼마나 많은 봉사를 하며 얼마나 헌금을 많이 하는지를 통해 영적 수준을 재단하려 한다면 그것은 분명 조종입니다. 헌신은 사랑에서 나오는 것이지 강요나 비교의 결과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어떤 교회는 이만큼 헌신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실망을 드리는 것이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한다면 시간을 아끼지 말고 드려야 한다는 식의 말을 반복하면서 성도들에게 지속적인 영적 부담을 줍니다. 그리고 그 부담은 은혜가 아닌 죄책감으로 변해버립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사람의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자기는 손가락 하나로도 움직이려 하지 않는다. 이런 교회는 영적인 헌신이 아니라 조직 유지를 위한 수단으로 헌신을 이용합니다. 결국 당신은 하나님이 아닌 교회 시스템을 섬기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은밀하게 작동하는 전략은 소속을 무기로 삼는 방식입니다. 당신은 우리 공동체의 일부입니다라는 말은 처음에는 따뜻하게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이 개인의 판단이나 선택보다 우선시될 때는 매우 위험한 신호가 됩니다. 소속감이 아니라 소속의 압박입니다. 당신이 질문을 제기하면 공동체에 해를 끼치는 존재가 되고 의문을 가지면 배신자로 취급당하게 되는 구조. 이것이 바로 집단적 조종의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어떤 교회는 성도의 소속을 하나님의 뜻으로 해석하면서 떠나거나 거리두는 선택조차도 영적 실패로 몰아가 버립니다. 요한 3서에 등장하는 디오드레베는 권세를 남용하며 성도들을 통제했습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도 공동체를 명분으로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억압받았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떠나는 성도를 저주하지 않고 질문하는 성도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종하는 교회는 우리라는 단어로 당신의 자유를 몰수합니다. 세 번째로는 비판의 여지를 봉쇄하는 전략입니다. 겉으로는 누구든지 이야기해도 좋습니다. 우리는 열린 공동체입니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어떤 말도 어떤 시각도 기존 구조를 위협하는 순간 적대시되며 차단됩니다. 조용히 눈치 주는 분위기, 슬그머니 자리에서 밀려나는 상황, 어떤 사역에서 배제되는 흐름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이 모든 것은 비판을 막고 통제를 유지하기 위한 비공식적 조종 전략입니다. 예수님은 질문받기를 두려워하지 않으셨고 질문하는 자들을 환영하셨습니다. 도마의 의심도, 니고데모의 밤중 방문도, 한 여인의 질문도 기꺼이 받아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떤 교회는 질문을 믿음 없음으로 취급하고 검증을 불순종이라 정죄합니다. 당신이 진리와 순결을 향한 갈망 때문에 의문을 품었는데 그것이 곧 죄가 되어버린다면 그곳은 더 이상 복음을 따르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적인 교조주의입니다. 교회는 질문을 통해 성숙해지는 공동체이지 침묵을 강요받는 감옥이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교묘하게 작동하는 전략은 리더십을 신격화하는 방식입니다. 교회 리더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종이라 말하며 그 사람의 말이나 판단을 절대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구조는 매우 위험합니다. 당신은 성경을 읽으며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실수에서 자유롭지 않으며 그 누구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어떤 교회는 리더의 말 한마디면 모든 의문이 사라지고 판단이 중지되며 순종이 의무처럼 여겨집니다. 이것은 은혜가 아니라 두려움에 기반한 숭배입니다. 성경은 지도자들을 존경하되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라고 가르칩니다. 디모데전서에도 교회의 감독은 온전한 삶을 살아야 한다고 강조하지만 동시에 야고보서에서는 지도자는 더 큰 심판을 받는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교회 지도자가 자신의 판단을 하나님의 뜻처럼 말하거나 성도들이 그것에 의문을 가지는 것조차 막는다면 그것은 리더십이 아니라 조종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시지만 그 사람을 숭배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지도자를 향한 지나친 충성은 결국 하나님의 자리를 그가 대신하게 만드는 우상숭배로 이어집니다. 이 네 가지 전략은 교회라는 이름 아래 작동하면서도 하나님의 본질적인 뜻과 정면으로 어긋납니다. 헌신은 사랑에서 나와야 하고 소속은 자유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비판은 성장의 기회여야 하고 리더십은 예수님의 종됨을 따르는 겸손의 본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조종은 이 모든 것을 왜곡시킵니다. 성도는 점점 더 스스로 생각하지 못하게 되고 성경을 통해 직접 하나님과 교제하기보다 누군가의 해석에만 의존하게 됩니다. 이것은 영적 성장을 멈추게 만드는 가장 치명적인 덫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영상을 보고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그 덫에서 깨어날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억압 속에 묶여 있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자유를 선포하셨고 성령은 그 자유 안에서 당신을 인도하십니다. 이제 그 조종의 구조에서 나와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은 단순한 교회 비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인 당신이 더 이상 조종당하지 않고 참된 자유 안에서 서야 한다는 긴급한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그럴 수도 있다, 다들 저렇게 하니까라는 말로 교회 안의 비진리를 눈감아 왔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진리는 불편함을 동반합니다. 진리는 위장을 찢고 드러냅니다. 진리는 조종과 지배가 아닌 해방과 회복을 요구합니다. 당신이 지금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인지, 아니면 사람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가장한 곳인지 분별하십시오. 진리는 외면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도망치지 않습니다. 진리는 말없이 침묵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질문합니다. 진리는 싸웁니다. 진리는 부르짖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이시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거룩하다는 이유로 면죄부를 받는 시대는 끝나야 합니다. 교회는 회개해야 합니다. 리더는 낮아져야 합니다. 성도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더 이상 침묵하지 말아야 합니다. 침묵은 순종이 아닙니다. 침묵은 공모입니다. 성령은 당신 안에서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사야 41장 10절의 그 말씀이 단순한 위로가 아닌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영혼을 향한 명령으로 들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조종하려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부르시고 깨우시고 세우십니다. 교회라는 이름으로 당신을 억누르는 모든 영향에서 벗어나십시오. 참된 복음은 당신을 해방시킵니다. 복음은 당신을 종이 아니라 자녀로 부르셨습니다. 이제는 스스로 묻고 판단하고 선택하십시오. 성령의 인도하심은 무리가 아닌 개인에게 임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당신과 직접 교제하길 원하십니다. 그 어떤 중간자도 필요 없습니다. 그 어떤 인간의 권위도 하나님의 뜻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침묵할 것인가, 아니면 진리를 따를 것인가, 조종에 순응할 것인가, 아니면 성령의 자유를 따를 것인가. 하나님의 부르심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거짓된 질서, 왜곡된 권위, 조종적인 신앙 구조에서 벗어나 그리스도의 진리와 성령의 음성만을 따르는 길로 나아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택함받은 자의 길입니다. 세상의 눈에는 광야 같고 고립된 길일지라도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영혼이 다시 깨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